디모데전서 육 장 십일 절에서 이십일 절입니다. 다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아, 이것들을 피하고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를 따르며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 영생을 취하라. 이를 위하여 네가 부르심을 받았고 많은 증인 앞에서 선한 증언을 하였도다. 만물을 살게 하신 하나님 앞과 본디오 빌라도를 향하여 선한 증언을 하신 그리스도 예수 앞에서 내가 너를 명하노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까지 흠도 없고 책망받을 것도 없이 이 명령을 지키라. 기약이 이르면 하나님이 그의 나타나심을 보이시리니 하나님은 복되시고 유일하신 주권자이시며 만왕의 왕이시며 만주의 주시요 오직 그에게만 죽지 아니함이 있고 가까이 가지 못할 빛에 거하시고 어떤 사람도 보지 못하였고 또 볼 수 없는 이시니 그에게 존귀와 영원한 권능을 돌릴지어다. 아멘. 네가 이 세대에서 부한 자들을 명하여 마음을 높이지 말고 정함이 없는 재물에 소망을 두지 말고 오직 우리에게 모든 것을 후히 주사 누리게 하시는 하나님께 두며 선한, 선을 행하고 선한 사업을 많이 하고 나누어 주기를 좋아하며 너그러운 자가 되게 하라. 이것이 장래에 자기를 위하여 좋은 터를 쌓아 참된 생명을 취하는 것이니라. 디모데야, 망령되고 헛된 말과 거짓된 지식의 반론을 피함으로 네게 부탁한 것을 지키라. 이것을 따르는 사람들이 있어 믿음에서 벗어났느니라. 은혜가 너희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의 삶에 가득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영광이 온 세상에 드러날 수 있는 축복의 통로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사람들은 명예를 위해서 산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어, 동물은 가죽을 남긴다지만은 사람은 명예를 남긴다, 이름을 남긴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어떤 사람으로 불려지느냐라는 것은 참으로 중요한 문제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 지금 대권주자들이 대통령이라는 이름으로 불리기 위해서 엄청난 싸움을 싸우고 있습니다. 그 싸움에는 많은 희생이 따르기도 하고 때로는 가족들이 그 희생의 대상이 되기도 하죠.
이처럼 우리의 이름이 어떻게 불려지기를 원하는가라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이름이 어떻게 불려지기를 원하는가? 뭐 장로요, 권사요, 집사요, 여러 가지 교회 직분들이 있지만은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오늘 성경에 말하는 너 하나님의 사람아 라는 말입니다. 하나님의 사람아. 다른 직분은 사람들에 의해서 세워질 수 있습니다. 물론 하나님께서 그 직분을 허락하시지만은, 그러나 더 그 직분의 기본 바탕은 하나님의 사람인가라는 거죠. 하나님의 사람이 되을 때, 하나님의 사람이 될 때에 이 모든 일들이 가능해지는 것입니다. 오늘 디모데도 마찬가지입니다. 디모데도 이 에베소 교회의 리더로 세워졌지만은 한 오늘 사도 바울은 그 리더로 세워진 디모데의 직책을 부르는 것이 아니라 너 하나님의 사람아, 내가 하나님의 사람인가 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람인가. 오늘 하나님의 사람으로 불려지기 위해서 우리가 해야 될 것이 무엇인가? 특별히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이름으로 불려지기 위해서 우리가 멀리 해야 될 것과 가까이 해야 될 것이 무엇인가 하는 것을 오늘 사도 바울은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사도 바울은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아 이렇게 말하고 있죠. 오직. 이 말은 오직 유일하게 하나님의 사람은 해야 될 일이 무엇인가 라는 말입니다. 그 이전에 우리가 어제 말씀을 통해서 살펴보았던 것은 우리가 빈손으로 왔다가 빈손으로 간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물질을 사랑하지 말고, 이 물질을 사랑하는 사람은 멸망의 지름길을 걸어가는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돈을 사랑함이 일만악의 뿌리다 라고 말하고 있죠. 물질은 사랑의 대상이 아니라 사용해야 될 대상이다 라는 것입니다. 다스릴 대상이다 라는 말이죠. 그러면서 오늘 사람들은, 오늘 하나님의 사람은 그렇기 때문에 너 하나님의 사람은, 이런 뜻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너 하나님의 사람은 이것들을 피하고, 한마디로 물질에 집착하는 것에서 피하고 라는 말이죠. 우리가 멀리 해야 될 것은 물질에 집착하고 물질을 사랑하고 물질을 따라 살아가려고 하는 그 마음을 피하고 라는 말이죠. 그러면서 우리가 가까이 해야 될 것이 무엇인가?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를 따르라 라고 말합니다. 온유를 따르라.
이것은 우리가 가까이 해야 될 것입니다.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 이것은 성령의 열매를 말하고 있죠. 우리가 이 성령의 열매를 따라, 따라야 된다라는 말입니다. 한마디로 내 안에 성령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말씀을 따라서 살아가라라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어떤 자세가 필요한가? 십이 절에 보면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 라는 것입니다. 여기에는 우리가 성령의 열매를 얻기 위해서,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기 위해서는 우리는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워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싸우라 라는 말은 전투적인 용어이죠. 우리가 반드시 쟁취하기 위해서 싸워야 된다라는 말입니다. 그리고 영생을 취하라 라고 말합니다. 영생을 취하라. 영생의 삶을 살아라라는 말입니다. 이것은 죽고 난 다음에 영생을 취하는 것이 아니라 이 땅에서 우리는 영생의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영생의 삶은 우리의 육신이 있던 없던 관계없이 계속 이어서 이어져 가는 것이다라는 것입니다. 육신의 몸을 입고 있을 때는 영생의 삶을 살아가고, 그리고 육신의 몸이 사라졌을 때는 우리가 영생의 삶을 누리는 것입니다. 영생을 취하라. 이를 위하여 네가 부르심을 받았고 많은 증인 앞에서 선한 증언을 하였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영생의 영생을 취하기 위해서 부르심을 받았고, 오늘 내가 구원의 백성이 되었다라는 것, 이것은 바로 오늘 우리가 영생의 삶을 살고 있다라는 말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오늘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하죠. 하나님 나라의 가치관은 바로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며 영생을 취하는 것이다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만물을 살게 하신 하나님 앞과 본디오 빌라도의 빌라도를 향하여 선한 증언을 하신 그리스도 예수 앞에서 내가 너를 명하노니, 내가 이 땅을 창조하신 하나님의 이름과 예수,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의 길을 가, 걸어가신 예수 그리스도를 향하여 선한 증언을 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너를 권하노니, 너에게 명령하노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까지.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는 언제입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이 땅에 오실 그때까지라는 말이죠. 그때까지 흠도 없고 책망받을 것도 없고 없이 이 명령을 지키라. 이 명령을 지키면 흠도 없고 책망할 것이 없게 된다라는 말입니다.
그렇게 될 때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시면 하나님이 그의 나타나심을 보이시리니 하나님은 복되시고 유일하신 주권자이시며 만왕의 왕이시요 만주의 주시다. 오직 그에게만 죽지 아니함이 있고 가까이 가지 못할 빛에 거하시고 어떤 사람도 보지 못하였고 볼 수 없는 이시니 그에게 존귀와 영원한 권능을 돌려야 한다. 우리가 하나님께, 하나님께만, 오로지 하나님께만 존귀와 영원한 영광을 돌려야 한다라는 말이죠. 그러면서 오늘 사도 바울은 마지막으로 부탁합니다. 마지막으로 네가 이 세대의 부한 자들을 명하여 마음을 높이지 말고, 여기서 마음을 높인다라는 것은 내가 조금 돈이 있다고 교만하여 진다 이런 의미입니다. 내가 물질을 소유하고 있는 것은 나의 능력 때문이 아닌 것이죠. 하나님께서 나에게 물질을 맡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환경을 허락하셨고 또한 재능을 허락하셔서 우리가 물질을 얻을 수가 있게 된 것이죠. 그런데 그것이 마치 나의 능력인 것처럼 그렇게 교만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누구나가 동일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어떤 사람에게는 많은 물질을 맡겨서 그 물질을 더 통해서 더 많은 일들을 하게 하시고, 어떤 사람은 적은 물질을 통해서 그 일들을 하게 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부한 자들에게 명하여 마음을 높이지 말고 라는 말은 우리가 교만하여 살지 말고 라는 말이죠. 정함이 없는 재물, 정함이 없는 재물, 한마디로 불확실한 재물이라는 말이죠. 물질은 사실 우리에게 있다가도 없어지는 그런 존재지 않습니까? 어떤 사람에게는 갑자기 일확천금에 돈이 들어오기도 하지만 어떤 사람은 그 모든 돈이 한순간에 날아가 버리기도 합니다. 정작 이 돈을 관리할 수 있는 능력은 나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면 이 물질을 오랫동안 내가 관리할 수 있게 되는 것이지만은 하나님께서 허락하지 아니하면 이 물질, 나에게 있는 이 물질을 빼내서 다른 이에게 맡길 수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마치 여러분들이 적, 어떤 엄청난 많은 금액을 은행에 맡기는데, 아, 이 은행이 좀 마음에 들지 않는다, 뭐 이자가 좀 마치 나에게 유익이 되지 않는다 라고 생각하면 그 돈을 다 빼가지고 다른 은행에 맡길 수 있지 않습니까? 그것은 돈을 가지고 있는 주인의 것이죠. 주인의 마음이죠. 이처럼 물질은 하나님께서 나에게 맡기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우리는 최선을 다해서 살아가는 것이죠.
정함이 없는 재물에 소망을 두지 말고, 우리가 이것에 소망을 둔다면 어리석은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에 소망을 두면 일만하게 뿌리를 향해서 걸어가는 것이다 라는 말입니다. 멸망의 길을 걸어가는 것이다 라는 말입니다. 이것에 소망을 두지 말고, 물질에 소망을 두지 말고, 물질이 우리의 미래를 보장하는 것이 아니라는 말이죠. 정작 우리의 미래를 보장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오늘 성경에는 오직 우리에게 모든 것을 후히 주사 누리게 하시는 하나님께 두라라고 말합니다. 우리의 소망은, 우리의 소망은 나에게 물질을 후하게 주시고 이것을 누리게 하시는 하나님께 두라. 내가 오늘도 하나님께 소망을 두는 삶을 살아가야 된다라는 거죠. 그러기 위해서는 어떤 삶을 살아야 합니까? 십팔 절에 보면 우리의 삶의 행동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데 선을 행하고 선한 사업을 많이 하고 나누어 주기를 좋아하며 너그러운 자가 되라. 너그러운 자가 되라. 사실 저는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이 십팔 절에 너그러운 자가 굉장히 마음에 다가왔습니다. 너그러운 자라는 말은 넉넉한 자라는 말입니다. 넉넉한 자. 사실 마음에 넉넉함이 없으면 언제나 쫓기듯이 살아가게 됩니다. 마음에 넉넉함이 없으면 언제나 불안하게 되는 것입니다. 나에게 물질이 많이 있던 없던 상관없이 마음이 넉넉하지 못하면 불안한 것입니다. 아무리 많은 돈을 가지고 있다 할지라도 그 돈을 내가 마음이 넉넉하지 못하면 사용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얼마 전에 냉장고 바닥에 일억 원을 붙여놓고는 돌아가신 그러한 분의 이야기가 기사에 났죠. 그래서 중고 냉장고를 어떤 사람이 샀는데, 김치 냉장고를 샀는데 바닥을 이렇게 수리, 수리하려고 보다 보니까 이것에 돈이 붙어져 있는 거예요. 나중에 그 돈을 원주인에게 찾아 주었던, 주었다라는 이야기를 듣습니다. 그처럼 일억 원의 돈을 냉장고 바닥에 붙여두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이게 인생이 불안함이 있으니까 미래가 이것이 나를 보장해 줄 것이라는 기대감 때문에 결국에는 이 일억 원의 돈을 사용하지 못하고 죽는 것 아니겠습니까? 너그러운 자가 되라. 너그러운 자. 하나님의 사람은 넉넉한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마음이 넉넉한 사람. 그래서 어떤 사람을 보고 어느 사람이든지 나누어 주기를 좋아하고 베풀기를 좋아하고 이런 사람, 이런 사람이 바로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말이죠.
그래서 믿음의 사람들은 사실 쫌생이라는 말을 들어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사람들에게 조금 더 여유를 가지고 조금 더 넉넉함을 가지고 많은 것들을 베풀며 사랑하며 그렇게 베풀 때에 하나님께서는 채워가신다라는 사실을 기억하고, 이것이 마치 자기를 위해, 나의 미래를 위해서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십구 절에 보면 이렇게 말하죠. 이것이, 이것이 장래에 자기를 위하여 좋은 터를 쌓아 참된 생명을 취하는 것이니라 라고 말하죠. 사실 우리가 저축을 하는 것 중요합니다. 저축을 하는 것 중요한데 돈을 저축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바로 이러한 것을 저축해서 우리의 미래가 더욱더 풍요로워질 수 있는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한 그러한 삶을 살아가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하루도 여러분들이 바로 이러한 삶을 살아서 이천이십일 년 구월의 마지막 날 참으로 여러분들이 후회 없는 하루를 사시고, 또한 내일 우리가 월사기 예배를 통해서 시월의 첫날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그러한 복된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나아갑니다. 우리의 심령을 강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가 넘쳐나게 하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게 하옵소서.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아 라고 불렀던 디모데의 그 모습을 통해서 우리들도 하나님의 사람으로 불려지기를 소망합니다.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향해서 참 너 하나님의 사람아 라고 불려지는 그러한 이름들이 되게 하시고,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선한 사업을 사, 싸우며 싸우게 하시고, 오늘도 믿음의 굳건함을 가지게 하시고, 우리가 너그러운 자가 되어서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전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저희들을 붙잡아 주시고 우리 예전교회를 긍휼히 여겨 주시고 예전교회 우리 장로님들을 복되게 하시고 우리 장로님들을 통해서 온 성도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더욱더 풍성하게 공급받는 행복한 시간들이 되게 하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주님의 말씀이 역사하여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게 하시고 복음에 합당한 열매를 맺으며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역사 위로 교통하심의 은혜가 오늘도 주의 말씀 안에 있는 믿음의 백성들 위해 하는 모든 일들 위에 영원토록 함께 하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